지금부터는 7. 경기의 종료에 관한 규칙입니다. 7. 경기의 종료 7.01 정식 경기 7.02 일시정지경기 7.03 몰수경기 7.04 제소경기 이러한 순으로 계속하겠습니다. 7.01 정식경기 용어의 정의에 64 정식경기를 참조하십시오. A. 정식 경기는 9회로 성립되나 다음과 같은 예외가 있다. 동점으로 경기가 연장전에 들어가거나 경기가 단축될 수도 있다. 1. 홈 구단이 상대팀보다 많은 득점을 올려 9회 말 공격의 전부나 일부가 필요하지 않을 경우. 2. 주심이 콜드게임을 선언하였을 경우. 예외. 리그는 더블헤더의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두 경기 모두를 7회로 단축하는 규정을 채택할 수 있다. 9회를 7회로 바꾸는 것 외에는 이 규칙을 따라야 한다. B. 두 팀이 9회의 공격을 끝내고도 득점이 같으면 연장전에 들어가는데 1. 연장회의 초, 말을 모두 끝냈을 때 원정구단이 홈구단의 득점보다 많을 경우. 2. 홈구단이 연장전 말 공격 도중에 결승점을 기록하였을 경우 경기는 종료된다. C. 주심이 중도 종료를 선언한 경기를 콜드게임이라 하며 다음에 해당할 경우 정식 경기가 된다. 1. 5회를 끝낸 뒤에 종료를 선언한 경기. 2. 5회 초를 마쳤거나 5회 말 공격이 진행되는 도중 홈구단이 원정구단의 득점보다 많을 때 종료를 선언한 경기. 3. 5회 말 공격 중에 홈구단이 득점하여 원정구단의 득점과 같아졌을 때 종료를 선언한 경기. 주 아마추어에서는 정식 경기가 될 회의 수를 대회 및 협회 등의 특별 규칙으로 변경할 수 있다. D. 경기가 끝났을 때 두 팀의 득점이 같으면 주심은 무승부 경기를 선언하여야 한다. E. 정식 경기가 되기 전에 경기의 종료를 명하였을 경우 주심은 노게임을 선언하여야 한다. F. 정식 경기나 중도에 끝낸 정식 경기는 우천 교환권을 발행하지 않는다.
G. 정식 경기의 득점은 경기가 끝났을 때 두 팀의 총 득점으로 결정한다. 1. 원정 구단이 9회 초 공격을 마쳤을 때 홈 구단의 득점이 많으면 경기를 종료한다. 2. 두 팀이 9회의 공수를 마쳤을 때 원정 구단의 득점이 많으면 원정 구단의 승리가 된다. 3. 홈 구단이 9회 말이나 연장전의 말 공격에서 결승점을 얻으면 경기를 종료하고 홈 구단의 승리가 된다. 예외 경기의 최종회의 말이나 연장전 말 공격에서 마지막 타자의 타격이 경기장 밖의 홈런이 되면 타자는 물론 루에 있는 주자가 규칙대로 각 루에 닿으면 모두 득점으로 인정하며 타자 주자가 본루에 닿았을 때 경기를 종료한다. 원주 9회 말이나 연장전의 말에 경기장 밖에 홈런이 되었으나 타자가 앞주자를 추월하여 아웃이 되었을 경우 경기는 결승점을 기록하는 순간 종료한다. 주 9회의 말이나 연장전의 말에 노아웃이나 원아웃에서 타자의 홈런 때 어느 주자가 앞주자를 추월하여 아웃이 되어도 타자에게 홈런을 인정하며 경기는 타자가 본루에 닿는 순간 종료한다. 4. 콜드게임은 심판이 플레이를 중지시키는 순간 종료한다. 예외 정식 경기가 성립되고 나서 어느 회가 진행되고 있는 도중에 주심이 콜드게임을 선언하였을 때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일시 정지 경기가 된다. 아마추어에서는 양팀이 완료한 최종 균등회까지의 총 득점으로 승패를 결정한다. 1. 원정 구단이 어느 회의 초에 득점하여 홈 구단의 득점과 동점이 되었거나 원정 구단의 공격이 끝나기 전이거나 홈 구단의 공격 시작 전이나 시작이 되었어도 득점하지 못한 상태에서 콜드게임이 선언된 경우. 2. 원정 구단이 어느 회의 초에 리드하는 득점을 하였으나 원정 구단의 공격이 끝나기 전 또는 홈 구단의 공격 도중 동점이나 리드를 하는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 상태에서 콜드게임이 선언된 경우.
A. 다음과 같은 이유로 경기가 중단되어 추후 일정을 정해 잔여 경기를 끝마치는 조건으로 일시정지 경기 규칙을 채택할 수 있다. 1. 법률에 따른 시간 제한. 2. 리그 규약에 따른 시간 제한. 3. 조명시설의 고장, 홈구단이 관리 중인 기계장치의 고장, 내야 덮개, 배수 설비의 미비도 포함한다. 4. 어두워졌는데도 법률에 따라 조명시설을 사용할 수 없을 경우. 5. 날씨 때문에 회의 도중에 콜드게임이 선언되고 다음에 해당하는 상황일 때. A. 원정 구단이 득점하여 동점을 만들고 홈 구단이 득점하지 못했을 때. B. 원정 구단이 득점하여 리드를 잡고 홈 구단이 재역전이나 동점을 만들지 못하였을 때. 6. 날씨, 시간 제한 등으로 끝난 경기는 7.01에 따라 정식 경기가 될 수 있는 횟수에 다다르지 않는 한 일시정지 경기로 처리할 수 없다. 7.02A의 3, 4의 조명시설을 사용할 수 없어 경기 중단의 선언이 있었을 때는 횟수에 관계없이 일시정지 경기로 처리할 수 있다. 부기, 콜드게임을 일시정지 경기로 처리하느냐 않느냐의 결정은 날씨, 시간 제한, 조명의 고장 등을 먼저 고려하여야 한다. 7.02A의 각 항에 따라 중단한 경기만이 일시정지 경기가 된다. 두 팀의 득점이 같을 때 날씨로 중단한 정식 경기는 무승부로 처리하며 처음부터 재경기를 치른다. 일시정지의 사유가 되는 7.02A5A의 동점 경기는 여기서 제외한다. 주 우리나라에서는 무승부 경기로 처리하고 재경기를 치르지 않는다. B. 일시정지 경기는 아래와 같은 요령으로 속개하여 잔여 경기를 끝마친다. 1. 구장에서 벌어질 두 구단 사이의 다음 경기 일정 중 싱글 경기에 앞서 치른다. 2. 구장에서 벌어질 두 구단 사이의 일정이 더블헤더만 남았을 때는 더블헤더 1차전에 앞서 치른다.
3. 그 도시에서 두 구단이 치르는 마지막 경기가 일시정지가 되었을 때는 상대 구단의 구장에서 치르되 가능하다면 A. 두 구단 경기 일정의 다음 싱글 게임에 앞서 치른다. B. 두 구단의 경기 일정이 더블헤더만 남았을 때는 더블헤더 1차전에 앞서 치른다. 4. 두 구단의 마지막 일정에서 일시정지 경기가 발생하여 속개할 수 있는 일정을 잡을 수 없을 때는 콜드게임으로 처리한다. C. 일시정지 경기는 원래 경기가 중단되었던 상태에서 재개하여야 한다. 일시정지 경기를 속행한다는 것은 원래의 경기를 끝마치는 것이므로 두 구단의 출장자와 타수는 정지하였던 때와 같아야 하며 선수 교체에 관한 규칙 역시 그대로 적용한다. 따라서 원래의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던 선수는 속행된 경기에 교체 선수로 출장할 수 있으나 원래 경기에 일단 출전했다가 다른 선수와 교체되어 물러난 선수는 속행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 원래 경기에는 출전 선수로 등록되지 않았더라도 속행 경기에 출전 선수로 등록되어 있으면 경기에 출전할 수 있다. 원래 경기에 출전하여 다른 선수와 교대하였기 때문에 출전 자격이 없는 선수의 등록이 말소되어 대신 등록된 선수는 속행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다. 원주 교체하여 출전한다고 발표된 투수가 그때의 타자 및 대타자를 처리하거나 공수교대를 못한 채 일시정지가 되었을 경우 그 투수는 속행 경기에 선발 투수로 출전하여도 되고 출전하지 않아도 된다. 속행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을 때는 다른 선수와 교대한 것이 되어 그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다. D. 정식 경기나 콜드게임의 규정보다 더 많이 진행된 일시정지 경기는 우천 교환권을 발행하지 않는다. 7.03 몰수경기. A. 어느 팀이든지 다음 사항에 해당될 때는 몰수경기로 하여 상대팀에게 승리를 줄 수 있다. 1. 주심이 경기 개시 시간에 플레이를 선언하고 5분이 지나도 경기장에 나오지 않거나 경기장에 나왔다 해도 경기를 거부하였을 경우 늦어지는 게 불가피하다고 주심이 인정할 경우에는 관계없다.
2. 경기를 지연시키거나 단축시키기 위하여 명백히 술책을 썼을 경우. 3. 주심이 일시정지나 경기 종료를 선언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경기의 속행을 거부하였을 경우. 4. 일시정지 후 주심이 플레이를 선언하고 나서 1분 안에 경기를 다시 시작하지 않았을 경우. 5. 심판이 경고를 하였음에도 고의로 집요하게 반칙행위를 거듭하는 경우. 6. 심판에게 퇴장 명령을 받은 선수가 적당한 시간 안에 따르지 않았을 경우. 7. 더블헤더 제1경기가 끝난 뒤 30분 안에 제2경기를 치르기 위해 경기장에 나오지 않았을 경우. 제1경기의 주심이 중간 휴식 시간을 연장하였을 때는 관계없다. 주 1. 주심이 더블헤더 제1경기에서 7.03 A1 앞부분의 선수 불참을 적용하여 몰수 경기를 선언하였을 경우 그 선언을 받은 팀이 선언 뒤 30분이 경과하여도 경기장에 나오지 않을 때는 제2경기도 몰수경기로 선언한다. 제1경기를 몰수당한 팀이 선언 후 30분 안에 경기장에 나와 제2경기를 개시할 수 있을 때는 적당한 시간에 더블헤더 제2경기를 시작한다. 2. 서로 다른 대전의 두 경기가 같은 날 짜여져 있을 때 그 제1경기가 7.03 A1 앞부분에 선수 불참으로 몰수 경기가 되었을 경우 제2경기를 개시할 수 있을 때는 제1 개시 시간 1시간 30분 이내의 알맞은 시간에 그 제2경기를 개시한다. 3. 제2경기가 7.03 A1 앞부분에 선수 불참 이외 구장의 사유 등을 이유로 개시하지 못하면 그 제2경기는 몰수 경기를 적용할 수 없다. 4. 서로 다른 대전의 제2경기에 출장하는 팀은 제1경기 개시 예정 시간 후 1시간 이내에 구장에 도착하여야 한다. 5. 제1, 제2경기를 막론하고 선수 불참으로 몰수 경기가 선언되면 주심은 사후 24시간 안에 총재에게 서면 보고를 하여 총재는 사정을 조사한 뒤 선수 불참이 불가피하였거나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늦어졌다고 인정할 경우에는 몰수를 취소하고 뒷날 그 경기 일정을 다시 정할 수 있다.
B. 어느 팀이 경기장에 9명의 선수를 내보내지 못하거나 거부하면 경기는 몰수되어 상대팀의 승리가 된다. C. 주심이 경기를 정지시키고 재개 준비를 관리인에게 명령하였으나 조치가 되지 않으면 그 경기는 몰수 경기가 되고 원정 구단의 승리가 된다. D. 주심이 몰수 경기를 선언하였으면 선언 후 24시간 안에 서면으로 총재나 회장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주심이 보고하지 않아도 몰수는 변하지 않는다. 7.04 제소경기. 심판의 결정에 대한 이의이거나 본 규칙에 위배된 심판의 재정에 대한 이의 여부에 관계없이 어떤 제소도 허용하지 않는다. 지금까지는 7. 경기의 종류에서 정식경기, 일시정지경기, 몰수경기, 제소경기에 대하여 규칙을 보았습니다. 다음은 심판원에 관한 규칙이 되겠습니다.